너는 해가 될까 나를 부셔. 어쩌면 해가 될까 눈이 부신 엉켜버린 공간에 엉켜버린 마음들. I don't wanna stop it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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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다시 내가 될까 해가 될까.
야외에서 같이 찬양을 한 적이 있어요. 그때 날씨 되게 좋았던 기억이 있고요. 공기와 온도와 습도가 기억이 나네요.
지금도 잘 때마다 생각이 나요. 하는 거 보면은 아직까지는 저도 모르게 그런 옛날 추억들에 대한 미련이 남아있는 것 같아서.
네, 있죠. 아무래도 저를 생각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우선순위에서 밀려난 것 같아요. 그때만큼 어, 강렬한 감정은 느껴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.
나를 슬프게 해요. 미안해요. 아무 말 할 수 없는, 다가갈 수 없는 운명이란 걸.
왔어? 오랜만이야. 어, 밖에 춥다. 그치? 살 빠진 것 같은데.
밥 먹었어? 보고 싶었어. 진짜 우리 대학부 때 만났는데 벌써 청년부야.
수련회 때 참 기도도 같이 많이 하고 많이 기도 제목도 나누고 그랬던 것 같은데 그게 벌써 십 년 전이다. 야, 왜 울어? 울긴.
그때 기억나? 밤새 기도회하고 부흥회하고 그 다음날 바로 새벽 예배 드렸잖아. 일일 찬양팀도 했었는데 그때 진짜 은혜 우리 많이 받았었잖아. 너가 날 다시 만나고 싶은 이유가 뭐야? 너 마음 가는 대로 해. 나도 내 마음 가는 대로 할게.
나는 너 많이 보고 싶었는데 너는 나 안 보고 싶었어?
소망이 없다, 끝이다 라고 말하는 건 삶의 결정권자를 나라고 생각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. 인생의 시간표는 사람마다 다 다르고 하나님만이 그 끝을 알 수 있는데 그 끝을 우리가 얘기하기엔 너무 이른 것 같아요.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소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사실 작년까지만 해도 체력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었고 어, 힘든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또 올해 또 귀중한 직분을 맡게 되었어요. 그 직분 가운데 지치지 않고 일 년 동안 그 직분을 잘 감당하고 또 제 주변의 이웃들에게 좋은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도록 그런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려고 어, 수련회에 올라가려고 합니다. 이월 십오일에 봬요, 누나.